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 대송산 종합병원을 돌아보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제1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위원회 제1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리설주 동지와 함께 대송산 종합병원을 돌아보시었습니다. 조선인민군 총정치국장인 조선인민군 차수 황병서 동지와 국방위원회 설계국장 육군중장 마원춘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를 대송산 종합병원의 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인민군 군인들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아끼지 않으시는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숭고한 의도를 높이 받들고 대송산 종합병원의 일꾼들과 군의 간호원들은 군인들에 대한 치료 사업에 자기들의 온갖 지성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렌트겐과, 초음파과, 병리해부과, 피부과, 집중치료실을 비롯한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치료사업과 병원관리 운영 정령을 구체적으로 여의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당에서 마련해준 설비들의 상태는 어떤가, 의약품은 제대로 보장되는가, 입원 환자는 몇 명이나 되는가를 하나하나 물어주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대송산 종합병원은 위대한 장군님의 직접적인 발기에 의하여 일떠선 인민군 군인들을 위한 종합적인 치료기지라고 하시면서 병원을 꾸려놓은 데 만족할 것이 아니라 치료사업과 관리 운영을 잘하여 장군님의 사랑이 군인들에게 그대로 가닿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군인들 속에서 반영이 대단히 좋다는 보고를 받으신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대송산 종합병원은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병원인 것만큼 당의 보건정책 관철에서도 앞장에 서야 한다고 지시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병원의 물질 기술적 토대와 환자 치료 사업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당에서 모두 풀어주겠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병원의 의료 일꾼들이 기술 기능 수준을 부단히 높이며 의료 설비와 기재들을 눈동자와 같이 아끼고 애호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병원에서 꾸린 공원을 돌아보시면서 나무도 많이 심고 산복길도 만들어 놓으니 병원으로서의 체모가 더욱 잘 갖추어졌다고 만족해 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입원실도 돌아보시면서 전투훈련 중에 부상을 당한 군인들을 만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군인들의 손을 다정히 잡아주시고 상처자리도 보아주시며 치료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몸 상태는 어떤가를 물어주시었습니다. 치료도 전투로 생각하며 아픔을 이겨낸 군인들의 정신력에 의해 치료 성과가 좋으며 그들이 입원 생활을 낙천적으로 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으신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우리 군인들은 조국과 인민을 위함이라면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불굴의 강인성과 낙천성은 인민군대의 고유한 기질이라고 하시면서 적들이 이곳을 무서워하고 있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어 병원에서 보양을 받고 있는 육아원과 애육원 원아들을 만나시었습니다. 지난 2월 전국의 육아원과 애육원들의 실태를 요의하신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평안남도의 육아원과 애육원에 몸이 허약한 아이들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을 대성산 종합병원에 입원시켜 보양시킬 때 대한 과업을 인민군대에 주시었습니다. 대성산 종합병원의 일꾼들과 군의 간호원들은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숭고한 후대 사랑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원아들을 위해 지극한 정성을 다 바치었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 애육원 원아들의 입원실들에 들어서시자 아이들이 저저마다 원수님 안녕하십니까, 원수님 안아주세요 하며 원수님의 품을 파고들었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어리광을 부리는 아이들을 사랑의 한 품에 꼭 안아주시며 혈색이 좋고 영양 상태도 좋다고 하나같이 보동보동한 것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고 못내 기뻐하시었습니다. 몇 살이냐, 밥은 잘 먹느냐, 무엇을 하며 놀고 있었느냐 다정히 물어주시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물음에 꿈결에도 그리운 친어버이 정을 느낀 아이들은 텔레비전에서 아버지 원수님을 뵈었다고 씩씩하게 말씀을 올렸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 앞에서 원아들은 활기 넘쳐 노래 세상에 부럼없소라를 불렀으며 아버지 원수님 고맙습니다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헤어지기 아쉬워 또다시 동동 메어 달리는 원아들을 달래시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눈가에 뜨거운 것이 저절랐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육아원 원아들의 입원실들에도 들리시었습니다. 아직은 말을 제대로 본지지 못하는 아이들이 아장아장 걸어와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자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한 명 한 명 다정히 품에 안아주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보육원들과 간호원들의 품에 안겨있는 애기들의 볼을 쓸어주시며 병원에 입원하기 전 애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면서 가슴이 아팠는데 이제는 한시름 놓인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몸무게 관찰표를 주의 깊게 보시며 아이들의 몸 상태가 나이에 맞게 정상 상태에 이르렀다고 3개월 사이에 몰라보게 달라졌다고 하시면서 그럴수록 마음을 놓지 말고 더 잘 돌봐주라고 당부하시었습니다. 원아들이 퇴원한 후에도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고 무럭무럭 자라나도록 하자면 육아원과 애육원의 보육원 교양원들이 그들에 대한 영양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우리 당의 품속에서는 허약한 아이들이 단 한 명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오늘 대송산 종합병원에 찾아와 몸이 튼튼해진 원아들을 보니 대단히 기쁘다고 하시면서 친부모의 심정으로 온갖 지성을 다하여 아이들을 보양한 병원의 일꾼들과 군의 간호원들의 수고를 높이 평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는 대송산 종합병원을 기쁜 마음으로 돌아보았다고 하시면서 병원의 일꾼들과 군의 간호원들이 환자 치료와 병원관리 운영에서 보다 큰 성과를 이룩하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시었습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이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서 대송산 종합병원을 돌아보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문학예술인들은 명작 폭포로 당의 선군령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나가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제9차 전국예술인대회 참가자들을 위한 강습이 진행된 소식과 현대적인 강계 잔디연구소가 일도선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위원회 성중앙기관 당조직들을 비롯한 각지 당조직들에서 농촌을 물질적으로 노력적으로 힘차게 지원하고 있는 소식들과 함주군 량종사업소 초급당위원회 사업 경험을 소개한 기사와 서흥군의 읍지구에 자연 흐름식 수도화가 실현된 소식을 싣고 대중운동에서 사상론을 무기로 틀어줄 때 이런 제목으로 3대 혁명 붉은기 회룡 고려약공장 초급당위원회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강철로 당중앙을 결사옹위한 충실성의 전통을 굳건히 이어가고 있는 성진제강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용기백배 기세충천에서 주체철 증산에 박차를 가해가고 있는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보내신 은정어린 생일상이 청진시 청암구역 정산동 7인민반에서 살고 있는 100살 장수자 윤석천 노인에게 전달된 소식과 올해 8월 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수도 평양에서 국제 프로레슬링 경기대회가 성대히 진행되게 된다는 소식을 싣고 제9차 전국예술인대회 참가자들이 평양 시내 여러 곳을 참관한 소식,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와 방글라데시 인민공화국 정부 사이에 2014-2019년도 문화교류 계획서가 다카에서 조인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이 핵재앙을 불러오는 박근혜 패당의 위험천만한 북침 전쟁론을 폭로 규탄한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남조선 소식을 싣고 일본 경찰 당국이 청년의 동포 기업에 대한 강제 수색을 감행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인민의 충복이라는 높은 자각을 안고 공장의 생산 활성화를 위해 창조적 지혜와 열정을 바쳐가는 대성구역 령북식료공장 지배인 구연옥 동무를 소개한 기사와 만선의 백고동설이 높이 울려가는 보산 수산 재배업 협동조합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의 노력투쟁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이 드러난 미국의 핵무기 없는 세계 구상의 기만성을 폭로한 기사와 파렴치한 도발자인 미국의 책임 전가 노름을 규탄해서 쓴 논평을 싣고 카자흐스탄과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 타령에 깔린 미국의 음흉한 속심을 폭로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